갈게요. 일 번. calamity란 단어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네. 좋아. 아니, 좋아. 이거 어려운 단어야. 이 번에 secular란 단어 아는 사람 없죠?
네.
그 다음에 삼 번에 dreary란 단어 아는 사람 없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laughs> 큰일 났다. 괜찮아. 좋아. 그러면 자, 일 번 문제를 한번 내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 During the first few months, we lived in our house. 처음 몇 개월 동안, 우리가 우리 집에 살았던 처음 몇 개월 동안 we suffered one calamity after another. 야, 내 suffer란 단어가 뭐야, suffer?
고통받다.
오, 소름. 한결이가 이게 정답을 얘기할 줄 몰랐어. 고통을 겪다. 근데 이제 거기에 좀 확장하는 거야. 고통만 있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걸 경험하다 이럴 때도 쓰는 거야. 그 다음 봐봐. 자, 지금 우리 학생이 한 명 들어왔고 그 다음에 한 명 들어왔고 그 다음에 한 명 들어왔지. One after another. 연달아 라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봐봐. 아, 우리는 calamity를 one calamity 다음에 또 하나의 calamity를 연이어서 경험했습니다. First, 먼저 furnace란 단어가 뭔지 모르더라도 그게 폭발해 버렸고요. 그 다음에 washing machine, 세탁기가 작동하는 걸 멈추었고요. 아니, 지붕이요. leak하기 시작했어요.
누수.
Leak, 물이 새다. 좀 어려운 말로 누수. 야, 한자말도 구사할 줄 아네. 누수, 물이 새다. 너네 혹시 위키리크스 뭐 이런 말 들어본 적 없어? 위키리크스? 나무 위 미안하다. 자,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만. 자, 야, 지금 봐봐. 세탁기 고장 났지? 뭐야, 그거 뭐야?
지붕.
지붕 물 새지? Furnace가 터졌지? 왠지 calamity가 어떤 단어일 것 같아, 우리나라 말로?
부정적인.
어, 부정적이고 뭐 그런 거겠죠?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일 번.
Disaster. Disaster는 알죠?
네.
네.
재난. 재남이 아니에요. 재난.
<laughs>
Calamity란 단어에 적어봐. 재난이라고 적어. Calamity란 단어가 재앙 같은 거야. 되게 안 좋은. 그러니까 disaster보다 사실은 약간 조금 센 단어인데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라겠어요. 자, 그 다음 이 번. 손, 야, 소, 솔직히 얘기하면 선생님은 요 이 번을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교재에서 봤는데 그때 그 달 얘기하면서 Diameter라는 단어 몰라? 너네 혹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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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기, 그때 기억 안 나나? 지름이란 단어인데, 지름, diameter.
Diameter.
어, 그죠? 그 다음에 삼 번에 diagnosis에다 적어보세요. 진단. 사 번의 disease는 질병. 오 번의 difficulty는 어려움. 오 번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죠? 가장 가까운 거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아, 선생님, 이거 이 번이 diameter diameter예요?
어, 어, 어. 네.
지름?
어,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볼게요. 자, 리원이는 종교 없죠?
네, 있어요.
어? 있어요?
네.
뭐, 뭐요?
기독교.
어, 기독교예요? 어, 그리고 준서는요?
카톨릭.
카톨릭이에요? 이거 종교전쟁 일어나는 거 아니겠죠? 선생님은 이슬람인데 큰일 났네.
아,
<clears throat> 농담이에요?
<laughs>
농담이라고요? 아, 진짜 믿으면 어떡해요? 야, 음, 좋아요, 좋아요. 근데 카톨릭이나 기독교나 그 하나님이 이 세계를 창조했자 했다고 하잖아요.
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아니 가운데라고 하니 좀 그런데 아무튼 이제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 하나님의 그 생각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어, 됐어요. 좋아요. 자, 이 번 가보겠습니다. It was religion, not secular thought. 종교였어요, 종교. Secular한 사고가 아니라 종교였어요. 준서야, it was 밑줄, that의 밑줄. 이거 알지? 강조구문?
음.
그죠? 뭐가 종교였어요? 어, 관점을 advance, 발전시켰던 것은, 관점을 내놓았던 것은, advance 시켰던 것은 종교였어요. 이 자연이라는 것이 is founded on a deep rationality. 자연이 토대를 가지고 있다. 자연이 무엇 무엇 위에 설립되다. 뭐 위에 설립되다? 아주 깊은 rationality, 이성, 합리성. 하나님이 그냥 세계를 창조한 게 아니라 나름 다 이성을 갖고 창조했다. 근데 봐봐. 예를 들면 어떤 나 같은 사람, 예를 들어 나 같은 사람이 있다 칩시다. 아무 종교가 없어요. 무신론자야. 무슨 종교가 그런 합리성이 있어요? 종교는 비합리적이고 과학이 합리적인 거죠. 뭐 이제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 이 글 쓴 사람은 종교가 이런 생각을 advance 했습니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한결아.
네.
Be founded on 뜻이 뭐라고?
아니, 지금 아까 해석했잖아. 좋아, 리원이. Be founded on.
설립되다.
무엇 무엇 위에 지어지다, 설립되다. 그죠? 아. 준서야, 합리성이 영어로 뭐라고?
Rationality.
어, rational. 이거에다가 ity 붙인 거죠. 그럼 내가 물어볼게. 여기다가 ir 붙이면 무슨 뜻일까? irrational.
음, 비합리적인.
그치, 반대말이잖아. regular의 반대말 <laughs> irregular. 어, 안 되겠다. 또 한결이 점점 눈이 또 감겨져 가네. 안 되겠다. 한결이 irregular, irregular, irregular. 자, irrational 비합리적인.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 secular의 뜻이 뭘 것 같아?
음, 되게 과학적인 생각?
어, 그치. 지금 준서가 얘기했죠. 종교랑 뭔가 반대되는 개념일 테니까 뭐 과학이라고 얘기한 걸 거 아니야. 그죠? 자, 여러분 secular에다 적어보세요. 세속적인이라고 적어봐.
음,
그러니까 세속적이라는 얘기는 종교적이지 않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 되게 좀 어려운 단어야. 그래서 가장 가까운 걸 굳이 하나 골라라 그러면 일 번. 세계. 세계가 세속이잖아. worldly란 단어가 굳이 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봐봐. 한결아.
네.
봐봐. 어떤 사람한테 너 되게 사람이 속물이구나 이런 말 쓰지. 속물, 어떤 사람한테 속물이라고 그러지? 좀 되게 돈 밝히고 이기적이고. 근데 그런 말 쓰지. 속, 속이란 말 쓰지 않아? 그 다음에 막 예를 들면 선생님처럼 약간 이게 돈에 초탈했어. 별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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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이렇게 믿는 것 같지 않은데 저거 와닿지 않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약간 좀 성, 성. 그러니까 성, 성, 성은 종교지. 성과 속. 종교와 세속. 이거는 약간 대립적인 개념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거기 선택지 사 번에 awkward라는 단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어색한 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오 번에 profound의 뜻이 뭐더라?
심오한.
어? 어, 그치. 되게 깊은, 심원한 이런 뜻이고 삼 번에 guarded라는 거는 보호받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어, 요 정도 단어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삼 번. 준서가 한번 영어로 한번 읽어볼까, 그냥?
They lived in the dreary little town in the Midwest.
Dreary. 어, 그래서 Midwest라는 거는 우리 영어가 대체로 이게 미국을 배경으로 한 경우가 많으니까 중서부를 가리키겠지. 미국의 중서부. 자, 봐봐. 여러분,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어디가 좀 삐까번쩍하죠? 어느 날 어느 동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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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에서 이제 이쪽으로 왔을 여기 동부 여기 보면 뭐 뉴욕도 있고 막 그죠? 다 워싱턴도 다 여기 있잖아, 그죠? 그다음에 여기 뭐 엘에이라든지 샌프란시스코 여기 있고요. 중서부라는 건 여기잖아, 여기. 여기 뭐밖에 없어? 사막밖에 없다고요. 그죠? 어, 그들은 중서부에 있는 dreary한 dreary한 작은 마을에 살았습니다. 발음해봐. 더럽다 해봐.
더럽다.
이렇게 외우면 안 되는데 dreary란 단어가 좀 부정적인 단어겠죠. 발음만 보더라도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Dull.
Dull.
되게 칙칙한 거야. 그죠? Dull. 그 다음에 depressing. 되게 우울한 거야. 그죠? 이 dreary란 단어가 약간 황량한 이런 뜻이 있어요. Dreary. 그죠? 황량한. 나머지 선택지 한 번만 볼까? 일 번은 다 알죠? 리원이 일 번의 뜻이 뭐죠?
평화로운.
평화롭고 어, 고요하고, 그지? 어. 잠깐만, 이 준서야, 이 번이 좀 어렵다. Rural이라는 단어 뭐더라? Rural.
시골.
이야! 이거 정말 이거 이거 맨날 모의고사 맨날 나오잖아. Urban이란 단어랑 rural이란 단어는 반대말이다. 그죠? 두 개 형용사. Urban은 도시의, rural은 시골의. 그죠? Rural 바로 오른쪽에 나와 있는 pastoral이란 단어는 좀 몰라도 되는데 혹시 전원이란 말 알아? 전원? 여기 여기 우리 우리 여기 여기 쉼터 있죠? 산책하는데 잔디밭. 전원교향곡, 베토벤 전원교향곡. 전원 전원을 갖고 있는 아주 부, 부잣집 전원. 그죠? 이 pastoral이란 형용사가 전원의 이런 뜻이에요. 전원과 같은. 약간 이제 pastoral이란 단어가 그런 뜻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사 번에 warlike란 말은 되게 전쟁을 좋아한다는 거니까 호전적이고 그 다음에 fiery란 단어가 뭘 것 같아요? Fiery. 우리가 알고 있는 요 단어 있죠? 요 단어를 갖다 형용사로 만들었는데 화, 황당하게도 철자가 뒤바뀌었어. 아주 분노하는, 진노하는, 그죠? 가끔 하나님이 진노했다 할 때 이런 형용사 막 들어간다? 한결이 너 나랑 영어 성경 읽기로 약속했잖아.
어, 그쵸.
어, 뭐부터 읽기로 했어?
그러게.
마가복음부터 읽기로 했잖아. 아니, 아직 아니다. 네가 정말 잘 알고 있는 내용 있잖아. 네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을 영어로 바꾸는 걸 읽어봐. 그러면 되게 영어가 술술 읽혀. 왜냐면 내가 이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영어를 배우는 거야.
음, 아, 예, 네네.
선생님이 얘기했지. 카톡으로, 카톡으로 하네?
네, 네네.
디엠으로. 내가 뭐라 그랬어? 선생님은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영화 보고 나서 영화 평을 다 영어로만 읽었단 말이야. 내가 이거 영화를 봤단 말이야. 오, 영화에 대한 묘사. 오, 재밌어. 또 한 번 읽으니까.
선택지 오 번. 준서? 지난번에 cozy란 단어 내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자, 한번 따라해보자. 아, 따뜻한 여기 모닥불이 있고요. 코 자고 싶어요. 해보세요. 자, 코 자고 싶어요 해봐.
코 자고 싶어요.
오, 자고
Cozy 아늑한이라고 적어. 바, 발음해봐. Cozy 해봐.
Cozy.
아늑하지.
네.
어, comfortable 편안한. 여러분.